안녕하세요. 운빨의 여왕이에요. 오늘은 천 원짜리 오십 장을 요렇게 준비했습니다. 많이 많이. 자, 이거 이제 일 등 몇 개 안 남았는데 거의 다 팔려가고 있대요. 그래서 오늘은 천 원짜리로만 오십 장을 준비했고요. 자, 그러면 오늘도 한번 열심히 긁어서 제 운빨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릴게요. 그럼 긁어보겠습니다. 자, 한 장씩 긁어볼게요. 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. 오늘도 과연 일 등이 나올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. 일단 여기부터 한번 긁어볼까요? 슈, 슈. 자, 행운의 숫자는 구! 꽝이죠. 이런. 그냥 하던 대로 숫자부터 사, 사, 어, 뭐야. 오늘은 처, 처음이 좀 안 좋는데요. 일! 일, 일! 없고요. 뭐야. 오늘 처음에 이래. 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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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뭐야. 구! 구다, 구! 두두두두두, 일천 원. 선물, 선물 상자인데 왜 선물이 안 나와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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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삼, 삼, 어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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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, 일천 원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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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구두구두구, 일천 원. 일 등, 일 등 그 많이 나온, 제일 많이 나온, 로또 많이 나온 데 가서 한번 살라고 그랬는데 시간이 맨날 안 되네요. 삼! 두두두두, 일천 원. 시간이 안 돼가지고 맨날 동네에서만 사니까 학, 이 당첨률이 낮은 것 같기도 하고. 이! 두두두, 일천 원. 근데 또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산다고 되겠어요? 될 사람은 되겠지? 그죠? 일천 원. 근데 확률은 좀 높으려는지 모르겠다. 사, 드드드, 사, 사, 또 사, 일천 원. 어, 근데 중간 되니까 좀 많이 나온데 일천 원이? 자, 계속 나라 일천 원 그냥 아차리. 사, 깡. 나오라니까 또 안 나오죠? 오천 원 나오죠? 오천 원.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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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. 두두두두, 일천 원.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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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, 오다, 오, 오, 두두두, 이천 원. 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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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천 원. 이천 원이. 이게 운빨의 여왕이 아니라 이천 원의 여왕으로 해야 되나 봐. <laughs> 이천 원의 여왕이다. 팔, 팔, 꽝. 오천 원 나오자, 오천 원. 팔, 팔, 꽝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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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죠. 이거를, 이 펜 사시는 분들, 이거를 이렇게 해서 긁으면 잘 안 되네요. 이렇게 살짝 누, 누워가지고, 이렇게, 이렇게 밀듯이, 이렇게, 이렇게 밀듯이 이렇게 그, 긁으면은 되게 잘 긁혀요. 이게 진짜 최고인 것 같아요, 제가 봤을 때. 그리고 이거 말고도 이런 거 긁을 때 있으면 이런 거 하나 사놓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삼, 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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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이다, 육, 육, 두두두, 이천 원. 제발 오천 원 하나 나와라. 일단 이쯤에서 한번 나와줘야 하지 않겠니? 삼, 나와줘야 하지 않겠니? 너무 안 나온 거 아니니? 팔, 오천 원 없어요. 나와라. 구, 구, 오천 원, 구. 어, 거의 반절 넘게 긁은 것 같은데. 일, 일, 일. 아, 왜 없어요? 이, 이. 어, 이다, 이. 두두두두두, 일천 원. 아, 왜 일천 원만 나와? 육, 육. 없어. 칠. 행운의 칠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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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서 칠. 두두두두, 일천 원. 언제 나오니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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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죠. 구! 구. 아, 왜? 지금 꽝 너무 많아요. 일. 제발!
삼. 삼. 아, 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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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. 두두두두, 일천 원. 아, 오억 원 한번 나오면 진짜 나 난리 날 것 같은데. 한, 한 번만. 어, 칠. 칠. 오늘 칠. 음. 일 등 오억, 일 등 오억, 오억, 오억. 막 여기저기 다 써있는데 여기 안에는 왜 안 써있는 거야? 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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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? 여기 막 이렇게 막 다 써있는데 여기 안에 안 써있어. 삼. 써있긴 하겠지. 근데 내게 아니라고. 여기 밑에 한번 그쵸? 그 봐봐. 한 번 그런데 오억 원이잖아요. 이거 내가 긁어서 얼마, 여기 삼이면 얼마나 좋냐고. 이거 봐요. 이거 뭐야? 깜짝 놀랐죠? <laughs> 이. 그건데 오 일. 일. 아, 지금 너무한다. 계속 꽝이에요. 이거 몇 장 안 나죠. 팔. 너무한 거 아니야? 팔, 팔, 팔. 두두두두 일천 원. 아, 뭐야. 오천 원 안 나와. 오천 원이라도 나와줘. 너무 죄송합니다. 너무 찐찐댔죠? 근데 너무 안 나오잖아. 이렇게 안 나왔어요. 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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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아, 행운이 없네요. 칠. 오, 칠, 칠, 칠. 두두두두두, 오천 원! 아싸, 드디어 오천 원 나왔습니다. 와, 오천 원 보기 하늘 별 따기 아니야, 지금? 오천 원. 어? 오천 원 보기 하늘 별 따기예요. 구. 구. 구, 꽝. 삼. 삼. 없고요. 삼, 또 삼. 삼. 제발 삼. 어, 나 삼, 다 삼, 다. 두두두두두 일천 원. 육. 육. 육, 육이다. 두두두두두 일천 원. 아, 제발. 한 개만 나와라. 삼 등. 삼 등 나오자. 삼 등. 구. 삼 등도 힘들어. 구. 없어. 어, 두 장밖에 안 남았어요. 아, 나 너무 빨리 긁었어. 두 장밖에 안 남았어. 삼! 천천히 긁어야지. 아, 이. 마지막. 이.
삼, 삼, 헐. 아, 진짜 마지막은 이렇게 안 나와. 하, 전에 마지막에 사천 원짜리 나왔는데, 그죠? 이거 봐요. 이것밖에 안 됐어. 야, 이번엔 진짜 별로다. 이거 오천 원 한 개 나왔어. 자, 천 원짜리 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, 열여섯, 열일곱. 열일곱에 오천이니까 이만 이천 원. 오만 원에서 이만 이천 원 됐습니다. 이번에는. 자, 사십 퍼센트 정도. 너무 속상하죠? 반절 넘기가 이렇게 힘들까요? 아, 이번에 그냥 이천 원짜리 살 걸 그랬나? 저번에 이천 원짜리 생각보다 잘 나와서 좀 기분 좋았는데. 그래도 그것도 거의 반이었죠, 뭐. 암튼 얼마 안 남은 백일 회 오늘 긁어봤고요. 오늘 당첨은 사십 퍼센트 정도 못 미쳤다는 거. 이번에 다음 주 제가 크리스마스 지나고 이제 촬영할 거예요. 앞으로 메리 크리스마스, 크리스마스 오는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고요. 행복한 연말 되세요. 저는 크리스마스 지나고 다음 주에 뵐게요. 그러면은 그때까지 잘 지내세요. 안녕.